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의 이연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개동의 이십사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기준층과 테라스, 복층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복층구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세대 숲세권 전망 좋고 주차 공간이 이백 퍼센트 이상 주차가 가능한 능평동의 복층빌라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로 분당, 판교, 성남, 강남, 사당, 서울역 가는 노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은행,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능평초등학교와 능평복합문화센터, 또 능평스포츠센터 다 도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숲세권 전망 좋은 능평동의 복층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자동문입니다. 지금 현재는 자동문을 꺼놔서 자동으로 열리지는 않는데요. 이 자동문 키면 자동으로 열리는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주방 공간이 있고 네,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좀 생활하기 편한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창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향이 좋은 복층 세대이고요. 우측의 천정과 우측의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또 좌측으로 아트월 공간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와 스위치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숲세권 전망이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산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하고 숲세권 전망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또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삼성 걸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참고로 보시고요.
거실과 주방 공간이 길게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의 우측에 이렇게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우측에 붙박이장 세 칸 되어 있고, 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져 있습니다. 주방의 싱크대가 상부장이 화이트 컬러와 베이지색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생활하기 좀 편하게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따로 식탁을 놓으신다고 하면 사실 이쪽 공간들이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 식탁을 따로 길게 배치하셔도 뭐 사 인용이든 육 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선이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사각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 바로 위에 주방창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거실의 창문과 주방창이 열면 지금 바람이 시원하게 들어오네요. 오늘 날씨가 더운데도 이 안에 에어컨 켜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시원해요. 가스레인지 삼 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 바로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밑에는 강파 오븐렌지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도 넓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보시면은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아마도 이쪽에 인덕션이 설치될 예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부장에 네 칸 정도 짜져 있어서 주방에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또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고요. 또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 안방에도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안방에도 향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안방에서도 이렇게 바로 숲만 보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숲세권 전망 너무 좋네요. 또 안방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너무 잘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정말 전원주택에서 볼 수 있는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여 있어서 예쁜 스툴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 우측에 붙박이장이 한 여섯 칸 정도 짜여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의 욕실인데요. 욕조가 사용하기 편하게 욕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창이 있네요. 월풀 욕조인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가 예쁘게 되어 있고요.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침대만 배치하시고 사용하시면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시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좌측으로 보면은 작은 방 공간입니다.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짜져 있어요. 그리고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싱글 침대나 퀸사이즈 침대 배치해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은 안방과 작은 방이 하나가 있고요. 위에 그냥 복층 멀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복층 구조입니다. 아, 작은 방 옆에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공용 욕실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 또 바닥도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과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 우측에 작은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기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오면 그냥 넓게 멀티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싱크볼하고 인덕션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천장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부 쪽에는 수납장을 다 짜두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좀 넓게 공간 잘 되어 있고요. 복층에 좌측에도 창이 있고 또 우측에도 테라스로 나가는 창이 있어서 창문을 양쪽으로 열어놓으면 맞바람 쳐서 복층 공간이 시원할 것 같습니다. 또 복층에 많이 선호하시는 욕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하게끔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이렇게 통으로 멀티룸으로 넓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복층에서도 월베드와 전기 스위치 되어 있고요. 또 복층으로 나가는 테라스 공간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넓게 되어 있으면서 바로 위에 이렇게 다 바로 앞에 산이 보이기 때문에 정말 숲세권 전망 좋은 테라스 많이 선호하시는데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정말 숲세권 전망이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 테라스 공간도 꽤 넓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조명과 전기 콘센트와 또 우측에 수도 설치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에서 활용할 수 있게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또 우선은 복층에 올라왔을 때 이렇게 산 전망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신축 복층 빌라 안내드렸고요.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 세대 실입주금 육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축이라 감정가 때문에 분양가 노출은 좀 어려워서 자세한 분양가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